자, 과연 다음 상대는 누굴까요? 저의 그 필드를 압도한 필드, 그냥 필드 불도저. 저의 주술사 덱으로는 어떤 상대든 두렵지 않습니다. 조금 두렵다고 하는 거는 그 마법사? 마법사 덱은 좀 무섭더라고. 그 마법사 그 꽁꽁 로봇이랑 그 막 불기둥 그 콤보가 굉장히 무섭더라고.
그 상대는
자, 안두인 자식 뭐 그냥 별거 아니에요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자, 초반 카드를 잘 뽑아야 돼요.
해머를 위하여.
자, 일단은 후 불꽃 토템이 두 개나 나왔기 때문에 하나 그냥 바꾸고. 아, 안 좋아. 자, 일단 후공이에요. 일 쿼터 할 거 없죠? 할 거 없죠? 할 거 없죠? 할 거 없을 거예요. 그럼 바로 이거 나갑니다. 요정용 나가서 일단 바로 필드를 재배하는 척 하면서 멀록 사냥꾼 나갑니다. 자, 멀록 사냥꾼 역시 한 마리가 더 나오기 때문에 필드를 압도하기 정말 좋은 카드예요. 이 카드의, 이 덱의 목적은 필드를 압도하는 거예요. 자, 지금 이, 이 코어인데 할 거 없죠. 그쵸? 자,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여기다가 불꽃 토템을 써서 공격력 뻥튀기 가고요. 바로 명치 때려줍니다. 자, 벌써 칠 데미지 들어갔어요. 이 코어인데. 자, 좋구요. 자, 이제 할 거 없으면 안 될 거예요. 삼 코어인데 뭐 할 수 있는 게, 아, 고작 백복사, 복사다가 지금, 어? 또 칠 데미지 들어가요. 자, 뭐 할 거, 뭐, 하, 뭐 하나요? 영 코어로 뭐 하나요? 그쵸? 할 게 없죠? 자, 여기서 그러면 박사님은 굳히기로 요정용을 냅니다. 요정용 요 카드는 네, 주문이 되기 때문에 주문을, 주문 효과를 받지 않아요. 자, 벌써 지금 안두인 피 십육. 아, 침묵. 야, 침묵 카드는 괜찮네요. 근데 하지만 또 명치를 쳐 맞아야 돼요. 어쩔 수 없는, 이거는 어쩔 수 없죠. 다시 한번 필드를 꽉꽉 채워 놉니다. 그냥 꽉꽉 찼어요. 다시 한번 명치. 벌써 피 십 남았어요. 지금 이거 다음 턴에 킬각이에요. 거의 킬각 나올 것 같거든요. 이거 이, 삼, 오, 팔. 아, 도발 카드가 나왔지만은 이미 늦었어요. 그거 써봤자 이미 늦었어요. 박사님에게는 사술이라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님은 골로 가... 아, 사술이 또 두 마리네요. 이럴 때는 정령들이 자네를 파괴할 것에 하면서 이거를 잡아주고 명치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.
초간단 스퍼트. 이 게임 삼 분! <laughs> 녹화가 삼 분, 딱 삼 분 됐네요. 삼 분 안에 상대를 이기는 방법. 여러분들에게 이 덱 추천드립니다. 예.